J Y fifteen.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Please change here for the Seibu Shinjuku Line and the Tozai Subway Line.
어디로? 여기서 이제 어디로?
일단 아무데나 가보자.
우와.
시간은 많아.
아, 탁 트여서 너무 기분이 좋아. 아, 하늘이다, 하늘.
이것이 바로 도시?
실내에서 하늘 구경만 하고 싶다.
말고. 근데 지금 딱 점심시간이라
아, 사람 붐비겠다. 아, 나가라, 제발.
웨이팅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나
우리만 먹게. 힘들어요. 아, 속세의 맛 장난 아니야.
일본 감성.
기다릴까 말까.
기다릴래? 다른 데서 먹을래?
얼마나 서 있는 거지?
몰라, 좀 마, 좀 많이 서 있는 것 같은데?
금방금방 줄어드나? 아,
씨발, 졸라 더운데?
그러니까 어디 못 가겠어, 나 솔직히.
음, 좀 두려워요.
아, 너 놀이기구다.
호불호 갈린댔거든요.
그래, 넌 그거 되게 잘 걸리잖아, 호불호에.
음. 어, 그 찐득한 정도 국물
음.
음, 괜찮아.
좋은 것 같아. 음,
마늘 냄새 좀 나도 돼.
여기 한국인 전용. 미디움?
미디움.
미디움. 얘가 추천인가 보다, 더.
White green onion?
써있는데. 아,
오, 교육 중이라고? 아,
아, 그냥 그냥. 근데 되게 좋다.
어. 야, 너무 안락하다. 이런 거 좋아.
어때? 맛있어 보이나요?
네, 맛있어 보여요. 아, 배고파. 배고파. 빨리 먹. 국물만 마셔볼까? 음, 어, 야, 맛있는데? 수지 먹어봤어?
응.
어때? 아, 그렇게 호불호 갈릴 맛이 아닌데?
알아서 그런 거야.
음, 완뚝 아니고 완라. 완맨? 가자, 배부르다.
도로가 없어.
여기 있잖아, 조로.
어디? 아이씨.
<laughs> 얘가 해줄 수 있잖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코인네. 수상한데?
와, 진짜.
야, 아까 그 갤럭시 사진 찍는 꼴.
수지야, 저거 뺏어라.
쩐다. 나도 타고 싶다.
야, 씨. 아, 겁나 탐난다. 아, 야, 저, 저 외국인 되게 행복해 보인다. 우와. 우리 라면 먹은 지 얼마나 됐어? 한 시간?
한 시간도 안 되지 않았냐? 한 시간 됐네. 내가 스토리 올린 게 한 시간 전이야.
근데 먹고서 또?
한 시간 동안 걸었잖아.
아, 진짜.
야, 근데 그렇게 많이 걸었구나. 뭐 먹을래?
아, 헤비해. 보기만 해도 헤비해. 어.
그래? 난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는데.
어.
<laughs>
아,
와, 졸라 귀여워.
오.
아, 미친, 졸라 귀여워.
우와. <laughs> 어이.
와, 미친. 너,
야, 개 귀여운데? 아씨. 어이. 어머, 농담곰. 어떡해. 치커. 야, 씨. 아, 씨, 갖고 싶어. 야, 어떡하냐?
어, 아니네.
어, 귀여워.
토끼네?
아, 우사기.
우사기.
나 우사기 좋아.
귀여워.
귀엽다. 나왔어.
어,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잔돈 주잖아.
응.
하나, 둘, 셋.
어?
어, 이거 나왔다.
헐.
어, 괜찮아.
귀여움.
하지만,
<laughs> 갖고 싶은 게 따로 있었어.
사실,
뭐 갖고 싶었는데? 아,
사실, 가차는 원래 한 두 번 정도는 돌려야 돼.
<laughs> 더 돌리.
그게 내, 그니까 내 철학이야.
돌릴 거야, 그래서 더?
생각해보고.
아, 무서워.
왜 이렇게 다 어둡게 찍히냐?
어? 진짜. 야, 어머, 아, 너무 숭해. 야, 빨리 가자, 얘들아. 너무 숭.
그러면서 찍었어.
<laughs> 야, 너무 숭해. 빨리 가자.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거시기에서 어떻게 백만 불
야, 아, 진짜. 아, 징그러. 아니, 간지나는 게 아니라 갇혀 있잖아요, 지금.
아니, 걔 회복하는 거 아니야?
불사. 아, 회복하는 거야, 이게?
몰라.
미안, 나 포알못이야, 나 포알못.
아니야, 저 원래 저기 고향이세요, 저기가.
아, 고양이야?
네.
약간 엄마의 뱃속 같은 거구나.
진짜 없나 보다. 그래서 시켜야 되나 보다.
아, 그것도 좋아. 나쁘지 않아. 어,
안 바뀌어. 간장 끓여줘. 손수건이야.
응,
이십 분 남았.
응,
근데 딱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시간대가.
아까 밥 먹으러 가길 잘했어.
괜찮아, 수지야.
나도. 수지 괜찮아?
응? 수지 지금 눈동자가 겁나 흔들리고 있거든?
좋대다. 야, 뒷모습만 봐도 무서워 보임. 어떡해. 울고 있는 수지. 어떡해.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걱정 말아요.
너무 근접샷이다.
어, 음. 나 비 온댔나?
응.
에휴, 내일 또 덥겠구나.
아주 손이 두둑하구만. 아이고, 나나 보고 가?
슬쩍 보고 가자.
<laughs> 보자.
있나?
아, 저쪽이 아니라 여기였지? 여긴가?
요.
여, 아, 저기지. 참. 나나 있나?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저기 있다.
<laughs> 우린 갈 길 간다.
응.
고고, 가, 갈게요. 밥 먹고 올게요. 밥 먹자.
나 뭐 먹을까?
너?
일단 라면이 더 있긴 해요.
라면 먹, 도시락 먹을래? 도시락은 바로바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도시락 먹어.
도시락을 먹자, 그럼.
응. 나는 컵라면.
먹어볼래?
어떤 걸?
몰라, 먹고 싶은 거 먹어.
<laughs>
나폴리탄이에요.
음, 맛있어?
맛있어요. 네.
아니야, 너 먹어.
네.
<laughs> 난 라면 먹을 거야.
아니야, 수술하고 와. 아니야, 언니 갈게.
너 지금 불교인데 약간?
아니야, 안녕.
부처님 같은데? 약간?
안녕. 나 지금 완전 불교.
얘야. 어, 유루 싶어.
Yeah.
<laughs> 아, 기다려.
음,
우리가 간다.
얼마나 먹을지 모르겠지만
암튼 기 살려줄게. 나나야, 살기 좋은 세상 만들어줄게.
너네 한국인 믿지?
<laughs> 수지 지금 호르몬의 노예 상태라고.
그래서 나 배고파. 아까 그렇게 처먹고 배가 고프다고.
나도. 나도 좀 고픈 것 같다. 가자요. 맞아.
당연한 거 아니야?
얘 폰 못 쓴댔어.
여기 있긴 한데.
우와.
뭐, 뭐 마실래?
음, 뭐 있지? 얘 봐봐라.
그냥 어제 마셨던 거 마셔.
어제 나 콜라 마실까?
콜라 마셔.
나도 콜라 마셔야지.
엄마 찍었네.
야, 고마워해라.
나, 나 보너스 받게 해줘야겠다.
우리 나나 보너스 받아야지. 궂은 날씨에도, 어? 우리가 이 궂은 날씨에도 지금 불닭 배달하러 간다고. 으악! 이, 이 좁은 양산 속에서 우리 둘이 붙어가지고. 우리 나나 보내주세요. 저희도 집, 숙소 가야 되니까요. 나나당.
나나다.
야, 너무, 야, 갑자기 엄청 많이 오는데? 큰일 났다. 나나야, 빨리 와. 비상이다. 내가 얘 교통카드도 같이 가지고 다녔어야 됐나?
어.
하수지의 운수 좋은 날 실화인가?
힘들다.
신은 없는 게 맞다.